존경하는 우리 공화당 애국동지 여러분, 그리고 진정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씨에 우리 동지들이 이렇게 추위에 떨면서도 국회 앞에서 이렇게 서 있는 이유를 진정 모르시는 것입니까? 알면서도 외면하고 계신 것입니까? 이 12월 24일 며칠 전 서울대 학생들의 700여 명의 학생들이 제일 우리나라에서 정당에서 정의롭지 못한 당 1위가 더불어민주당으로 나왔습니다. 2위는 그 이름도 함부로 정의를 부르짖는 정의당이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라고 자처하는 정의당이 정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문민정부 이후에 최악의 대통령 1위가 문재인이었습니다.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2위가 애석하게도 박근혜 대통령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문재인 같은 대통령을 대통령이 되게 한 이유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2위가 됐다고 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시킨 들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저 국회 20대 국회의원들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의 아이콘입니다. 진정한 리더이고 정의와 진실의 아이콘입니다. 그런데 저 국회의원들이 뭐가 그렇게 뒤가 구려서 검찰조차도 그 내용을 모릅니다. 공수처법의 내용을. 그래서 이재사 윤석열이 이 공수처법이 통과가 되면 진정 사법의 중립성이, 수사의 중립성이 훼손될 수 있다고 반대한다고 그럽니다. 이재사 윤석열이. 도대체 경찰도 모르고 검찰도 모르고 국회의원도 지들도 모르는 공수처법을 왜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국민들도 잘 몰라요. 그런데 통과시키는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문재인이 지 정권을 유지하고 지가 나중에 누구처럼 개죽음을 당하지 않습니까?
후환이 두려운 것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이 악법! 우리 공화당은 반드시 저지할 것입니다. 당장 공수처법 폐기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20대 국회의원들아, 너희들이 대한민국의 녹을 먹고 국민들의 세금을 빚벌어먹는 그 뒷면에 양심이 눈곱만큼 울어있다면 지금이라도 조중동, KBS, SBS, MBC 앞에다 불러다 놓고 국민 앞에 반드시 사죄하고 진실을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우리나라의 언론 기획이 기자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너희들이 인간 기자들 언론을 위해서 어깨에 힘주고 진실을 보도하고 있다고 진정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라. 역사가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고 탄핵 직전부터 지금까지 20대 국회가 이 악법들을 통과시키는 이 순간에 언론의 행태를 굴렸던 인간들은 절대 역사의 심판을 받고 말 것이다. 진실로 너희들이 언론인이라면 지금이라도 당장 진실을 보도하라! 우리는, 우리 애국동지는, 우리 공화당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진실이 무엇인가 나중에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 심판의 리더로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구출하고 이 자유민주주의를 반드시 수호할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 빨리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이 악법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우리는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감사합니다.